안녕하세요. 저는 동덕여자대학교 경영학과에 입학한 김태희입니다. 저는 이외에도 가천대학교, 한림대학교, 강원대학교에 합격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국민대학교 재무금융회계학부에 합격한 백종윤이라고 합니다. 저는 국민대, 숭실대, 단국대 등 지원한 6개 학교 모두 합격한 상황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성신여자대학교 법학과에 입학할 예정인 전현이라고 합니다. 저는 이외에도 한림대, 강원대에 합격하였습니다.
시험 기간마다 수영쌤께서 뽑아주셨던 각 학교 기출 모음집이 가장 도움이 되었습니다. 실제 시험 문항과 유사도가 높아서 조금 더 효과적으로 시험을 대비할 수 있었습니다.
제가 규칙적인 루틴이 많이 잡혀있지 않은 상태면서 제대로 하지 못하는 편인데 수영쌤의 수업은 오늘 무엇을 배우고 풀고 등등의 여러 가지 것들을 확실하게 잡아주셔서 너무 좋았습니다. 학원 시간도 최대한 배려해 주시는 시간표로 작성해 주셨고요. 수학에 깊이 있는 흥미를 가지지 못했었는데 배우고 나서 수학이 각 과목에 대한 애정도 생기고 성적도 물론 올릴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아주 스펙타클한 수험생활을 보냈습니다. 1학년 땐 수학 4등급, 5등급을 받고 수학 선생님들에게 넌 문과다라는 소리까지 들었습니다. 이에 저는 너무 자존심이 상해서 학원을 막 알아보던 도중에 이수영 선생님과 신재학 선생님을 알게 되었습니다. 쌤들 모두 기초가 부족했던 저를 위해 사소한 부분 하나하나까지도 세세하게 풀이해 주셨으며 어느 정도 수준이 파악되면 상위 등급을 위한 심화풀이도 해주셨습니다. 그 결과 수학, 영어 모두 학력 향상상을 받았고 결국엔 1등급까지 받으며 교과 우수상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윤쌤의 수업은 학생들의 시선에서 진행된다고 생각합니다. 실제로 학생들이 그래프를 그리는 것을 어려워하자 노래를 직접 만들어서 가르쳐 주시기도 하셨습니다. 수영쌤의 수업은 선한 스파르타식으로 진행된다고 생각합니다. 쉽게 말해서 정신이 빡 드는 수업인데요. 개념 설명 수업부터 문제풀이 수업까지 정말 완벽히 진행해 주십니다.
후배님들이 수시와 정시를 서로 다른 것이라고 생각하지 않았으면 해요. 최저를 맞춰야 하는 대학도 있고 그게 아니더라도 입시는 어떻게 될지 모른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학생 공감은 내신 공부 따로, 수능 공부 따로 두지 않은 방식으로 수업을 하고 있다고 생각해요. 저희 경우에는 모의고사나 수능에서도 문제풀이 공부에 그리 많은 시간을 쏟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학생 공감에서의 뒷받침으로 2등급을 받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학생공감 학원은 자신의 기초가 부족하다고 생각하는 사람, 단기간에 성적 향상의 결과를 얻고 싶은 친구들에게 추천합니다. 제가 또 문과였기 때문에 문과 중에서도 상경계열을 준비하는 친구들은 수학과 영어를 반드시 잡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상경계열에 진학한 제가 실제로 대학교 면접에서 받은 질문 대부분이 수학이었습니다. 수학 중에서도 가장 어려웠던 단원이 무엇이었는지, 그것을 어떻게 극복했는지 등을 물어보셨어요.
인생에 대한 조언들까지 함께해 주시기 때문에 훌륭한 멘토를 만나고 싶은 학생들에게도 추천합니다.
학생공감 학원은 선생님들이 모두 아름답고 잘생기셔서 수업이 전혀 심심하지가 않습니다. 좀 따분할 때는 선생님 얼굴 한 번씩 쳐다보면서 <laughs> 아니, 제가 이거 안 할게요, 그냥. 이거 안... 제가 3년간 수험생활을 하면서 가장 크게 느낀 것이 바로 수행평가입니다. 수행평가가 등급을 나누는데 가장 큰 요인이 된다고 생각해요. 학생공감은 이 수행평가도 잘 챙겨주기 때문에 학생공감 학원을 적극 추천합니다. 성적으로 놀림받던 제가 결국엔 수학은 전교 3등을 해냈고 영어는 전교 1등을 해냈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학생공감 화이팅!
선생님 사랑해요. 학생공감 화이팅!